그러면 떨리네요. 저희가 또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거라
그러시구나.
거의 9개월인가 10개월.
예.
1년 만에 <laughs> 1년 만에 촬영한 거라
어, <laughs>
<laughs> 이거는 할 때마다 참 부끄러운데 안녕하세요.
예, 네, 네.
<laughs> 씨글이들 안녕하세요. 큰이에요. 오늘은 또 새로운 분과 함께 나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광교회의 지금 협동 목사로 섬기고 있고요. GMTC라는 한국 선교훈련원에서 선교사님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는 선교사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귀한 분을 모셔놓고 이렇게 조촐한 과자로 지금 이 과자 드셔도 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저희가 협찬을 받은 건 아니고 저희가 교회 돈으로 직접 GS에 가서 샀어요.
네, 물 건너온 것도 있고 조촐하지 않습니다.
네, 물건도 또 맛있는 거 드시면서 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예. 네.
저 혹시 이제 선교사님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아니면 목사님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편한 대로 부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경호 씨 뭐 이렇게.
이랬다 저랬다 해도 되고. 아주 좋아요.
<laughs> 네, 우리 선교사님의 가족 구성원은 어떻게 되시는지 한번.
예, 저는 아내 한 명, 그리고 딸 아들 아들 있습니다. 5년산, 8년산, 11년산. 초중고가 다 있습니다.
딸, 아들, 딸이요?
딸 아들 아들입니다.
딸, 아들, 아들.
네네.
힘드시겠네요. <laughs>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힘든 거 모르고 네, 지내고 있습니다.
그럼 가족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laughs> 여보 사랑해요. 얘들아 사랑해. <laughs>
어쩌다가 저희 시광교회에 오시게 되었을까요?
제가 김영희 목사님하고 인연이 오래돼요. 제가 29부터 목사님 알았거든요. 그리고 저에게는 선교의 또 멘토시기도 하고. 근데 이정규 목사님과 모임을 한 2박 3일 저희가 같이 한 적이 있어요. 그 모임에서 이정규 목사님 알게 됐고, 제가 책으로도 이제 이정규 목사 알고 있었고요. 목사님께서 이제 시광교회 담임하시면서 선교에 대한 고민들을 좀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선교사이니까 시광교회가 조금 더 선교적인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 있으시고, 제가 조그마한 도움을 이렇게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안을 좀 하셨고, 저랑 아내랑 이제 한 2개월 정도 고민하다가 참 청년들이 많이 있고 또 참 건강한 또 복음적인 그런 교회라고 제가 믿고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선교적인 부분에 조그마한 제가 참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왔습니다.
GMTC MTC 한국선교훈련원.
네.
읽기도 힘드네요. <laughs> 이 단체는 어떤 단체인가요?
네네. 저희 단체는 1986년에 그 당시는 한 한국 선교사들이 한 500여 명 안 됐을 때고요. 선교 훈련에 대한 개념이 없을 때였어요. 근데 미국 트리니티에서 선교학 박사 굉장히 귀할 때인데 이태홍이라는 일대 원장이신데요. 그분이 한국에 오게 되면서 참 그분이 참 조이 대표기도 했네요. 처음 신학을 하고 선교학 박사가 된 이후에 많은 제안들이 있었지만 한국에 있는 선교사를 훈련시키는 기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셨고, 이에 옥한음, 이동원, 하용조, 홍정길 이런 당대에 사실은 다 선교단체 간사들이었죠. 총무 홍정길 목사님, 이동 목사님 YFC였고, 같이 활동했던 분들이 이 뜻을 같이 했어요. 그래서 하용조 목사님이 처음에 부원장 하시고 이태용 박사님이 원장하면서 이 훈련원이 시작되어서 지금 37년간 1929명이 여기서 훈련 받았어요. 그러니까 한국 선교사의 한 8% 정도가 여기에서 훈련을 받고 나가게 되었죠.
또 소문으로 듣기로는 GMTC에서 이제 무언가를 또 큰 걸 또 한 자리를 또 하고 계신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네.
어떤 걸 담당하고 계실까요?
네, n분의 1을 감당하고 있는데, 이제 저는 3대 원장으로 이제 섬기게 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완전 신빙이고요. 전문 용어인데 이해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인사나 행정이나 이런 일들도 이제 같이 해야겠죠. 예.
이제 선교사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선교를 하셨을까요?
네. 저는 2005년에 안산에 있는 이주근로자 교회 담임으로 선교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교회는 한 70여 명에서 한 100여 명 되는 인도네시아 성도들로 구성된 교회였고요. 그래서 당시에는 이제 노회에 있는 소속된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목회하고 또 인도네시아 노동상담센터를 운영했어요. 그래서 무슬림들 날마다 만나고 그들의 주로 육적인 필요겠죠. 그 한국에서의 낯선 삶, 나그네로서 살아갈 때 부딪히는 문제들을 또 이렇게 돕는 그런 역할을 하면서 선교 시작했어요.
그러면 네, 가셨어요.
그리고 인도네시아 갔어요. 네.
인도네시아에서는 몇 년 동안 계셨을까요?
인도네시아에서는 6년째 돌아왔어요. 남부 수마트라라고, 여러분 혹시 아시안게임 빨렘방이라는 지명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인도네시아 아시안게임의 빨렘방에서 비인기 종목 11종목을 했거든요.
네.
그 동네에서 예, 살다 왔어요.
전혀 모르는 동네입니다.
네네네. 사람들은 빨래방이라고 자꾸 그러는데 그런 동네가 있었어요.
빨래방. 아, 좋은, 아니 또 힘든, 아니 또 하나님의 좋은 땅에서.
아니요, 안 힘들어요. 네. 네네.
어떡해.
괜찮아요. 편집 가능하잖아요. 그죠?
제가 편집하는 거라. 어떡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자면 또 우리 시광교회에서 또 한 자리 하게 되셨잖아요.
네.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7, 8월에 개강하는 우리 시광 아카데미에서 또 우리 교수님이, 우리 원장님이 직접 강의를 하시게 되셨는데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 생각인가요?
네. 네. 제가 선교 교육이나 이제 훈련을 많이 이제 해왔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좀 문제의식들이 있습니다. 이게 훈련이라기보다는 여긴 교육이거든요. 근데 교육이라는 것에는 지식적인 배움과 전환적인 배움이 있죠. 근데 그동안의 많은 선교 교육도 다소 강사 중심의 일방적인 배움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일방적으로 듣다 보면 내가 그 지식은 쌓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때 하루는 감동이 될 수 있지만 내 안에 깊이 생각해보고 성찰하는 과정이 없으면 나의 이야기와 굉장히 먼 이야기로 존재하게 됩니다. 지식으로. 그렇게 되면 unlearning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면 relearning도 안 일어나요. 그리고 선교는 하나의 지식을 그냥 다룬 이야기로 끝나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선교 교육은 현장도 가고 또 성인 학습의 기본은 경험을 통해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 더 경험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서로 대화하고 나눔을 통해서 상호 배움의 러닝 커뮤니티를 경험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데 저에겐 좀 주안점을 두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제가 강의해도 서로 토론을 많이 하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한 6주의 우리의 이 교육이 과연 어떠한 변화로 이어져야 될까? 시광교회 안에서 그리고 내가 있는 삶의 현장에서 그런 것들을 염두하면서 우리가 몇 명이 어떤 분들과 같이 할지 모르지만 이러한 배움이 어떤 전환들을 어떤 생각의 변화들을 가져올 수 있을까? 이런 기대들을 저도 하고 있고요. 그런 기대들을 우리가 함께 하면서 이 과정을 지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좋은 강의가, 명강의가 하나가 탄생을 하겠네요.
<laughs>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얼른 신청하세요. 이 좋은 강의들을 어떤 사람이 들어야 될까요? 이게 꼭 이제 이름이 하나님과 우리 선교 이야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교와 관련이 있는 사람만 들어야 될 것 같고, 뭐 선교의 꿈이나 뭐 미래의 선교를 하고 싶은 사람만 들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네.
근데 어떤 사람들이 강의를 들으면 좋을까요?
네. 삼위 하나님은 선교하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선교하는 하나님의 백성이어야 함이 마땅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나님이 선교사로 이 땅에 오셨죠. 아담과 하와가 타락했을 때 예수님도 이 땅에 선교사로 오셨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이 선교사로 오셨기 때문에 수많은 선교적 존재들, 사도들로부터 시작해서 속사도와 교부와 그리고 수많은 성도들이 그러한 삶을 살았고, 그들을 통해서 한국 교회 안에도 우리가 태어났고 시광교회가 태어났죠. 그렇다면 우리의 출생 자체가 선교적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교하신 하나님으로서 His story인 이 역사를 써가고 계시다면 그 안에 우리의 이야기가 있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이야기를 자신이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쓰기를 원하시죠. 그래서 저는 우리의 이야기, 그리고 하나님의 이야기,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이야기고 성경의 이야기고 온 역사에 깃들어 있는 스토리들이 선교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우리의 정체성이 누구냐라는 인식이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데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치잖아요. 이스라엘의 역사는 선교하신 하나님의 선교하는 백성으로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역사였거든요. 저는 어쩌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이런 한번 새로운 고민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이 선교에 대해서 조금 배우고 싶다. 또 알아가고 싶다. 그런 고민을 혹시 조금이라도 하거나 관심이 있으면 누구나 오셔도 좋겠습니다. 네.
들으셨죠? 신청하세요. 오늘 영상 촬영 이제 저희 교회에선 처음 하시는 거잖아요.
네네.
소감이 어떠셨는지 한번.
좀 처음이라 좀 쑥스럽고, 제가 원래 이렇게 유머도 있고 좀 웃기고 그런데 이렇게 끼를 발휘하지 못해서 정말 안타깝고요. 다음에 하면 조금 더 웃기고 좀 잘 준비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조금 더.
예, 강의 때 웃기겠습니다.
개그
강의 때 좀 웃기고.
기대하세요. 좋은 강의 때 좋은 재미, 좋은 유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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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 영상으로 이제 시광교회 교인들과 더 친해지길, 더 가까워지시는 선교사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만나면 꼭 인사해주세요.
네.
남경우 선교사님이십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안녕.
네.